이천이십 년 겨울 학회 발기인들이 한 식당에 모였다. 이사들과 함께 하남 벤처센터를 방문했다. 팟캐스트와 크로마키 스튜디오가 보인다. 고급 장비와 쓰리디 프린트까지 마련되어 있다. 많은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창립 총회를 가졌다.
네, 이 자리에 멀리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이 학회가 이제 만들어질 수 있게 해줬던 이사진 여러분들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 있는 도시가 흔치 않은데 굉장히 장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미사 신석기 유적이 있고요. 삼국시대 이성, 이성산성이 있고요. 가밀지역에서는 백제시대 돌무덤이 쉰두 개가 나왔어요.
그렇죠.
성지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명동성당이나 회화동성당이나 천호성당을 짓는 데 가셨어요.
그렇죠.
종교적 영상 콘텐츠 학회 하남에 와주셔서 사랑합니다.
다양한 매체에 소개되며 멋진 시작을 알렸지만 또다시 확산된 코로나에 주춤할 수밖에 없다.
광복절 광화문 집회로부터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서 전국의 자치단체가 강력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집회 참가자 명단 제출 행정명령을 비롯해서 대책반을 만들어 집회 참가자들을 추적하고 집회 참가자들에겐 무조건 진단검사를 받도록 명령.
하남으로 향하는 길. 우리는 다시 준비한다. 많은 회의 속에서 다양한 아이디어가 쏟아져 나온다. 하남 벤처센터를 기반으로 그렇게 다시 시작한다. 우리에겐 목표와 희망이 있기 때문이다.